자, 이천이십삼 학년도 사관학교 문제 한번 선생님이랑 같이 볼게. 자, 사, 사차함수 에프엑스가 있대요. 사차함수 보면은 딱 우리는 무조건 음, W, 응, 이거, 응, 이거, 응, 이거, 응, 이거, 응, 이거, 뭐, 그쵸. 뭐 여러 가지 생각할 수가 있겠죠. 그리고 마이너스면 다 뒤집은 거. 오케이. 자, 이렇게 됐을 때 에프 이의 값이니까 아마도 거의 높은 확률로 에프엑스의 식을 다 알아낸, 다 알아내는 문제가 나오겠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겠죠. 음. 에프 영은 이래요. 그 다음에 에프 프라임 사는 어, 마이너스 이십사래. 지금 여기 첫 번째 힌트를 딱 봤을 때 우리는 여기서 생각을 해야 될 게, 원래 이걸 기하적으로 접근하고 인수적으로 접근할 수도 있었겠지만 이렇게 구체적인 숫자가 나오고 여기 있는 숫자랑 여기 있는 숫자가 또 연관도 없고 이랬으면 거의 높은 확률로 식 자체를 에이비씨디로 놓고 아마 풀 가능성이 굉장히 커지는 거예요. 가조건까지 봤을 때요. 자, 그 다음에 나조건은 그래도 기하적인 힌트를 주겠네. 자, x 곱하기 f prime x가 영보다 큰 걸 만족시키는 모든 실수 x값의 범위는 요거다. 자, 이런 거 되게 중요한데요. 해석을 잘해야 되거든요. 봅시다. 일단 최고차항의 계수는 안 나와 있어요. 자, 그래서 요거 한번 봅시다. 나, 나 조건 볼게. 이렇게 돼 있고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음. 그러면 모든 실수 x값이라고 했거든요. 요거를 만족하는 모든 실수 x값. 자, 이걸 만족한다는 게 무슨 뜻이니? 결국 이거의 해를 얘기하는 거거든요. 그러면 쟤의 해 범위는 일부터 삼까지라는 겁니다. 이해되세요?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생각해야 될 거 뭡니까? 그러면 일부터 삼이 아니고서는 얘의 부호가 결정이 된다는 거예요. 자, 무슨 말인지 한번 얘기해 볼게. 자, 수직선을 그리고 x값을 일, 삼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보자. 그 다음에 선생님 영까지 한번 해볼 거야. 자, 왜 선생님 영 해보면, 해볼 거냐면은 아마 음, 이 문제를 들으면서 알겠지만 여기 x가 곱해져 있으면요, 이 친구가 부호가 바뀌는 경계선 위주로 이제 조사를 하다 보면 문제가 한결 쉬워지거든요. 자, 그럼 일부터 삼까지는요. 자, 여기 위에 x로 놓고 이 밑에는 f prime x로 놓을게요. 자, 그럼 우리가 이렇게 해서 표를 이렇게 한번 이렇게 좀 이상하긴 하지만 이렇게 한 번도 안 그려봤거든. 근데 <laughs> 아, 괜찮습니다. 걱정 마시고. 자, 여기서 보면은 지금 어 x가 일부터 삼까지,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죠. 영의 왼쪽에서는 x는 마이너스예요. 맞습니까? 그죠? 그 다음에 영의 오른쪽에서는 x는 다 플러스입니다.
쭉쭉쭉쭉. 그쵸? 그리고 f prime x는 여기서 모르는데 중요한 건 일부터 삼까지가 요거를 지금 곱한 값이 양수인 걸 만족한대요. 그러면 일부터 삼까지의 바깥 범위에서는 x f prime x가 뭐가 된다는 거야? 이렇게 된다는 거겠지. 음수 또는 영이 된다는 거예요. 이해가 되십니까? 그럼 일단 여기는 확실한 건 이건 플러스입니다. 그죠? 그러면 이게 음수 또는 영이고요. 여기도 그러면 여기는 어떻게 될까? 여기가 음수 또는 영이 되면 양수가 될 수도 있잖아요. 음, 음이니까. 그럼 안 되겠죠? 그러니까 여기는 또 양수가 돼야 된다는 겁니다. 영이라는 요 선을 기준으로요. 그래야 곱한 게 뭐가 된다? 음수가 된다. 이해되세요? 그 다음에 곱한 게 뭐가 된다? 음수가 된다. 이해되세요? 곱한 게 뭐가 된다? 양수가 된다. 이해되시죠? 그 다음에 곱한 게 뭐가 돼야 된다? 음수가 돼야 되니까 이런 식으로 제시가 된다는 거죠. 쌤 가운데 영 있을 수도 있잖아요. 영 있을 수 있죠. 근데 그거는 그렇게 크게 중요한 건 아니죠. 왜냐하면 증가하냐 감소하냐가 중요하니까. 자, 그럼 에프엑스의 그래프를 한번 볼게요. 자, 에프엑스의 그래프는 에프프라임 엑스의 그래프를 가지고 개형을 추론해 볼 수 있겠죠. 영까지는 쭉 올라가다가 내려가다가, 그죠? 다시 올라가다가 내려가는 이런 그래프의 개형을 띠고 있겠다 라고 에프엑스에 대해서 추론해 볼 수 있겠고, 그러면 자연스럽게 극대값, 극소값, 극대값이 여기서 형성된다고 볼 수 있겠네요. 그리고 사 차라고 했으니까 이미 이걸로 에프프라임이 영이 되는 지점이 충분하기 때문에 더 이상 형성되지는 않을 거다 라는 것까지 우리가 파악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요거 이해되시죠? 별거 아닌 것 같은 힌트인데 이렇게 연결시킬 수 있고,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증감까지 알아낼 수 있다는 건 굉장히 중요한 정보라는 얘기예요. 됐습니까? 어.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얘기를 한번 해봅시다. 그러면 우리는 에프프라임 엑스는 x, x 빼기 일, x 빼기 삼이라고 하는 놀라운 정보를 얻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여기다가 우리가 k 같은 거 놓고요. 그러면 요거 가지고 우리가 뭐 할 수 있겠습니까? 에프 프라임 사는 마이너스 이십사라고 했으니까 요거부터 한번 써볼까요? 자, 그럼 에프 프라임 사는 마이너스 이십사. 그럼 여기다 사 넣고 사, 사, 사. 음, 친구들 만나는, 아, 아닙니다. 자, 아무튼 자, 여기다 사.
자, 너무 옛날 노래죠. 아무튼. 자, 그럼, 그럼 어떻게 되니? 십이 곱하기 k는 아까 플러스 이십사였어? 마이너스 이십사였어? 마이너스 이십사겠지 뭐. 어. 그러면은 여기 마이너스 이겠죠. 이해되십니까? 자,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러면 요거 마이너스 이에 땡땡 이렇게 되는데 우리가 문제에서 뭐 하라고 했죠? 어, 그러니까 우리는 어쩔 수 없이 이거를 뭐 해야 돼? 어, 적분해야죠 뭐. 어, 그럼 마이너스 이에 어, 얼마니? X 세제곱 마이너스 사엑스 제곱 플러스 삼 엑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럼 마이너스 이 엑스 세제곱 플러스 팔 엑스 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이렇게 되겠네요. 맞습니까? 음. 자, 그러면 요거 우리 적분해야겠죠? 적분하면은 마이너스 이분의 일 엑스 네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삼분의 팔 엑스 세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제곱 플러스 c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 그럼 영 콤마 이니까 이렇게 지나가겠네요. 음. 자, 그럼 다 됐네. 그죠? 여기다가 이제 이 집어넣으면 어, 계산해보면 삼분의 십이 나오겠네요. 그래서 정답은 이 번이라는 겁니다. 됐습니까? 음.